예, 안녕하세요. 설계하는 목수입니다. 이번에 저희가 설계한 진행한 프로젝트 하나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참고로 이 영상은, 이 원본 파일은 carpentera.com에 제가 공유를 시작했습니다. 무료고요. 요거입니다. 요거. 여기 아마 wall 파일에서 여기 아마 시간이 지나면 좀 다 위치가 바뀔 수가 있는데 스카이하우스라는 이름으로 등록되어 있고요. 이렇게 미리 뭐 영상 화면 내부를 볼 수도 있고 이 렌더링한 결과물도 볼 수가 있습니다. 내부에. 무료니까 카트에 넣으시고 체크아웃 하시게 되면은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진행은 아치라인으로 진행을 했고요. 화면을 보시면은 여기에 평면도가 있기도 하고요. 평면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. 3D로 보자라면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3D만 보겠습니다. 이렇게 외부에서 봤을 때는 이 모습이고요. 테라스 건너서 내부 주방 쪽이고, 싱크대, 수납장들 있고요. 이 건물 프로젝트 특징이 뭐냐면은 하늘을 보셔야 돼요. 하늘을 보시면은 이게 천장이 약간 티각이 돼 있죠. 이런 식으로 바깥을 보자라면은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바깥에서, 즉 밑 실내에서 바깥 하늘이 보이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게 하늘이 보이는 부분이 여기도 있고 이쪽 부분도 좀 있어요. 좀 들어가 보면은 이제 이렇게 세탁실이라든지 뭐 일종의 탕비실 같은 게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 있고, 저희가 이제 요거를 미리 화면을 구성해 놓은 게 있거든요. 보시면은 정면, 테라스, 여기가 이제 배면, 주차장, 현관 이렇게 나오기도 하는데요. 사실 이거를 저희가 이제 화면에서 이게 page up down을 해도 이 그 순서대로 움직입니다. 사실 이런 식으로요. 침실 있고, 탕비실 있고, 전면 있고, 테라스 있고, 베란다인지 뭐 차고 쪽이고, 들어가는 현관이고, 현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 이제 수납장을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. 이렇게 열리기도 하고요. 이렇게 열리고, 다시 한번 페이지, 이렇게 파우더 룸, 이런 식으로 여기 좀 이 부분은 이제 실링 기능을 이용하지 않고 보신 것처럼 로프트로 진행을 했어요. 재질만 되어 있는 거고요. 좀 실링하고 좀 다르고, 요거는 별도로 개체로 그냥 집어넣은 겁니다. 이렇게 보시고, 이런 거 이제 족자 같은 걸로 이제 공간을 좀 분리도 했고, 바닥은 물론 이제 타일 기능으로 다 완성을 한 겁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요.
이런 그 가구 같은 경우는 이제 3D object, 3D warehouse에서 다운 받을 수도 있지만은 아마 그 아치라인에서 기본으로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들이 있어요. 지금 잘 돼 있어가지고 그거를 썼고요. 물론 저희가 이 데이터를 스케치업으로 변화한 것도 제공이 됩니다. 이 보시면은 여기 있네. 다운로드 파일에 보시면요, 스케치업 파일 좀 많은 분들이 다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스케치업 옛날 버전 8버전으로 저장한 데이터도 제공이 됩니다. 자체 렌더링이 이 화면은 이제 그 아치라인 자체적으로 렌더링한 화면입니다. 어떤 분들은 이거 사진 아니냐 그러시는데 사진은 아니고 아치라인 자체에 있는 render 가지고 아치라인 자체가 그 ray tracing을 지원하는 renderer이기 때문에 아주 이미지 잘 나옵니다. 예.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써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. 참고로 그 아치라인 그 학습에 관한 데 대한 질문이 좀 많으시는데 현실적으로 그냥 전화 주셔가지고 저희한테 설명 듣는 게 좀 빠를 수도 있고요. 저희가 조만간 정품 고객자분들 대상으로 정기 그 보수 교육을 진행하려고 그럽니다. 예. 신청을 해놓고 안 오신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한 저희가 예약비 한 100원 정도는 받으려고 그럽니다. 100원 혹은 1000원 정도요. 예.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아마 저희 캐탈로그 홈페이지에 적립금이 충분히 아마 남아 있을 겁니다. 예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